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요, 사회정의의 다양한 유형을 검토를 하면서 각 유형들이 어떤 사례에 적용할 수 있고 어떤 정의가 옳은 것인지 다양한 정의의 종류와 함께 우리의 일상을 적용을 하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선생님이 수업의 마지막 부분에 이러한 정의에 관한 자신의 견해를, 자신의 의견을 비판적으로 고찰, 검토도 하고 다양한 측면에서 자신의 의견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생각을 확인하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고민하는 것이 이 정의란 무엇인가의 이런 책을 만들어진 의도라고 했고요. 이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은 이러한 하버드 학생들 여기 모여있어요. 그래서 하버드 학생들이 이렇게 수업을 들었던 것을 바탕으로 이제 만들어진 책인데, 우리가 이러한 일상 속의 다양한 결정들이 우리의 그 철학적인 결정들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지하게 비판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정의란 교과서에 따르면은 그 올바름과 공정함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올바름과 공정함이 무엇인지를 찾아가기 위해서 이번 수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즉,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거, 내가 정의롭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항상 옳은 것인가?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정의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무엇일까? 옳은 것이란 무엇이어야 할까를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 주제 중에 하나로, 그래서 오늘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항상 옳은 것인가를 이야기해 볼 텐데, 즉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은 최대한 많은 결과를 낳는다면은 그 결정은 옳은 것이다, 도덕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고 그냥 결과가 최대한 많은 이익을 얻는다면은 그것이 옳은 것인지 고민을 해볼 텐데요. 그 주제의 예시로 선생님은 트롤리 딜레마라는 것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트롤리라는 것은 우리가 미술 선생님들이 끄는 카트 같은 것도 이제 트롤리라고 하고요. 그리고 옛날에 석탄 같은 거를 옮기기 위해서 만들었던 조그만 전차같이 생긴 이러한 사진 속에 있는 것도 트롤리라고 하는데, 이 딜레마, 트롤리 딜레마에서 딜레마라는 말은 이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원격 수업을 해도 문제, 등교 수업을 해도 문제, 즉 어느 쪽을 선택해서 곤란한 상황에 처하는 거를 딜레마라고 하거든요. 즉 트롤리 딜레마라는 것은 트롤리라는 상황을 이용해서 어떠한 선택을 해도 곤란한 상황을 가지고 오는 그런 상황을 선생님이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자, 한번 읽어볼게요. 당신은요, 전차, 즉 트롤리, 이 트롤리 기관사인데요. 시속 100km로 철로를 질주한다고 해요. 이 트롤리가. 그래서 저 앞에 인부 5명이 작업도구를 들고 철로에 서 있는데 전차를 멈추려 했지만 불가능해요. 근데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이 속도로 들이받으면 당연히 인부들은 죽겠죠. 그런데 어떡해요. 근데 이때 오른쪽에 있는 비상철로가 눈에 들어옵니다. 여기. 근데 이곳에도 인부가 있지만 한 명이에요. 한 명인데 이 비상철로로 트롤리를 돌리면은 한 사람 대신에 한 명이 죽는 대신에 5명이 산대요. 자, 여러분, 이 트롤리 딜레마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실 거예요? 여러분은 비상철로를 돌려 5명을 살리실 건가요? 아니면은 전차를 그대로 두고 한 명을 살리실 건가요? 5명을 살리시겠다는 분은 5명이 죽는 것보다는 한 명이 죽는 것, 즉 최대한 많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 좋은 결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정을 하시겠죠? 그리고 한 명을 살리시겠다는 분은요, 전차를 그대로 두고 그 사람의 생명, 죄 없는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다뤄야 한다라는 근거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구글 클래스룸에 바로 선생님들이 링크한 트롤리 딜레마 패들렛을 바로 켜주세요, 지금. 그래서 2학년 9반 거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일단 여러분들은 주제 1과 주제 1에 있는 A와 B만 골라서 자신의 의견과 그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제목은 당연히 학번과 이름 이걸로 적어주시고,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이유를 적어주세요. 여기 내용에는 이유를 적어주세요. 네, 일단 주제 1만 할 건데, 다시 얘기하면은 비상철로를 돌려서 5명을 살릴 것인지, 그러신 분들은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아니다, 비상철로를 돌리지 않고 한 명을 살릴 것이다, 그러면은 여기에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은 영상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 넘어가기 전에 아까 정의란 무엇인가가 실제 강의를 들었던 것을 바탕으로 이제 만들었던 거라고 했잖아요. 자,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 중에 이제 89%가 전차를 비상철로 돌려서 5명을 살리자라고 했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상황을 바꿔볼게요. 네, 당신은요, 기관사가 아니라 철로를 바라보며 다리 위에 서 있는 구경꾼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번엔 비상철로가 없어요. 근데 저 아래 철로로 전차가 들어오는데 똑같이 인부 5명이 서 있어요. 자, 이번에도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아 인부 5명이 죽기 직전이에요. 그런데 당신 옆에 서 있는 이 덩치가 산만한 남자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 트롤리는 큰 물체가 있으면 멈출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당신은 그 사람을 밀어 전차가 들어오는 철로로 떨어뜨려 전차를 멈추게 할 수 있는데, 남자는 이분은 죽겠어요. 하지만 인부 5명은 목숨을 건질 것이에요. 그러면은 똑같이 5명을 살릴 것이냐 1명을 살릴 거냐의 문제네요. 자, 여러분들은요 어떻게 할 것인가요? 육교 위에 남자를 떨어뜨려 5명을 살릴 것인가요?
아까처럼 5명의 생명이 더 많은 생명을 살리니까 5명을 살릴 것인가요? 아니면은 육교 위의 남자를 그대로 두실 것인가요? 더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은 인간적으로 몹쓸 짓이다. 즉 우리가 지켜야 할 상식선을 넘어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것인가요? 자, 그렇다면은요, 주제 1에서도 했듯이 이번에는 주제 2로 가셔서 자신의 의견을 플러스 해주세요. 그런데 이미 정의 과제를 해봐서 알겠지만 항상 패들렛 과제를 할 땐 전체 화면 입력으로 하셔서 똑같이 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학번 이름 써주시고 여기에도 이유 써주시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A를 선택할 것인지, 즉 남자를 떨어뜨려 5명을 살릴 것인지, 남자를 그대로 두고 5명을 죽일 것인지를 고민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하버드 대학교 수강생들 중에서 78%가 육교에서 사람을 떨어뜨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 같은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인데 대다수 9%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똑같은 생명을 살리는 그 문제에서 5명을 살린다 해서 1명을 살린다 라고 의견을 바꾸었어요. 선생님은 약간 헷갈려요. 왜 같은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약간 상황이 하나 바뀌었다고 해서 왜 5명을 살리자고 했다가 1명을 살리자, 왜 1명을 죽이면 안 된다 라고 했을까요? 이 두 가지 상황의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길래 왜 그랬을까요? 자, 궁금해요. 선생님은 자꾸. 살릴 수 있는 생명의 숫자가 중요하다면은 첫 번째 결정에서는 5명을 살렸다고 했을 때 왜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은 왜 두 번째 주제에서는 남자를 밀면 안 되는 것인가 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사람을 밀어서 죽게 하는 것보다 전차에 치여 죽게 하는 행위가 덜 잔인한가요? 즉, 이러한 5명을 살릴지 1명을 살릴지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옳은 결정을 할지 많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요, 우리가 그냥 흔히 사회에서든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든 항상 좋은 결과, 즉 최대한 많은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하지만 우리 삶에서 생명, 인권 등등 다양한 측면을 고려해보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결과로만 모든 선택이 옳다고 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죠. 즉, 생명과 인권 등등 그리고 결과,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가 세심하게 다양한 측면을 검토를 해보지 않으면은 그 선택이 올바른지 알 수 없을 것이에요. 즉, 결과론적 도덕추론으로 우리가 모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도덕적인 판단을 내리는, 즉 최대한 많은 결과, 많은 이익을 얻는다면은 그 선택은 도덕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고민이 되는 이유가 바로 생명과 같이 인권과 같이 의무와 권리를 도덕적 판단을 내릴 때 고려를 해야 한다는 의무론적 도덕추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고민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즉, 정의란 무엇인가, 올바름이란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최대의 결과와 효율성만으로 우리의 일상생활이든 국가의 정책이든 사회 구성원의 합의가 없다면은 우리가 그 정의를 찾아가기 어려운 것이겠죠. 즉, 정의, 결과와 의무뿐만 아니라 다양한 측면을 검토하기 위한 사회 구성원의 사회적 합의가 반드시 필요할 것이에요. 자, 그리고 특별히 뭐 과제로 내는 거는 이제 아니지만 한번 고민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제는 트롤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무인차 딜레마라고 해서 AI를 만들 때 이제 사람이 없이 그냥 AI가 운전을 하는 자동차를 만들 때 어떤 설정을 할 것이냐. 똑같이 10명의 보행자와 다른 한 명의 보행자 중에 어떻게 이 도로 앞에 있는 10명을 살릴 것인지, 인도를 걷고 있는 한 명을 살릴 것인지, 그리고 다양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네요. 이 벽이 바로 옆에 있는데 앞에 있는 보행자 한 명을 살릴 것인지, 운전자, 차에 타고 있는 운전자를 살릴 것인지, 그리고 세 번째 상황, 10명의 보행자와 한 명의 탑승자 중 어느 쪽을 살릴 것인지, 참 많은 고민이 되는데 이제 새로운 딜레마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일단 여러분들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바로 같이 링크한 Padlet으로 가서 주제 1과 주제 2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만 이야기하면은요, 이런 딜레마 상황을 가정을 했을 때 가상의 상황에서는요, 이 보행자들이 막 길을 비켜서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하는 우연적인 상황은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 오직 주제에만 집중해서 초점을 맞춰줬으면 해요. 자, 그러면은 바로 Padlet으로 가서 이야기를 마무리해 봅시다.